너 총 뭐라고?
M4랑 스크스요.
SR 뭐야 너? 내가 스크스 쓸게. 일로와.
쟤 어디가?
내가 왼쪽 볼게.
한명 기절. 쟤네 어디가? 한 대. 컷. 갑시다.
오케이.
저기 있다. 나무 뒤에. 기절. 오씨, 깜짝아. 오! <laughs> 안녕하세요, 탈건입니다. 이번 영상은 듀오를 하던 중에 팀원이 저에게 M24를 양보해줍니다. 그것도 설원, 비켄디 스킨이 껴져 있는 M24였는데요. 그래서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뭔가 약간 각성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재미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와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고요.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아마 1월 9일 수요일부터 제가 아마 스트리밍을 시작할 것 같아요. 유튜브랑 트위치에서 할 예정이니까요. 꼭 좀 한 번씩 다들 찾아봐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재밌게 보세요. 즐감! This is good.
걔네들 다 넘어와야 되잖아.
탈건의 배틀그라운드. 한국인들은 되게 빨리 내리려는 습관이 있는 것 같고,
금방 내려. 진짜 딱 시작하자마자 다다다다다다 내려. 금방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그러니까 옥수수 바로바로 빠지는데 우리 스팀 하면은 진짜 끝까지 갈 때까지 아무도 안 내린다니까.
벌써 봐봐요. 반도 안 왔는데 다 빠졌어?
<laughs>
삐. 스크스다. 드디어.
응?
아니, 드디어 총이 나와서.
오, M24. 너 총 뭐라고?
M4랑 스크스요.
SR 뭐야 너? 내가 스크스 쓸게. 일로와. 하.
삐. 아! 지렸다고. 주차가. 삐. 여기 잘 보인다. 저기 보인다. 저 쏴야겠다. 와, 자리에 앉는다고 갑자기? 한 대. 얘네 뭐해 갑자기? 달린다.
한 대 맞췄는데 아깝다. 삐. 차 온다.
어, 온다. 붙었어, 붙었어.
붙었어요? 오케이. 쟤네 어디가?
내가 왼쪽 볼게.
한 명 기절. 쟤네 어디가? 한 대. 저기 나무 뒤. 한 명 또 기절. 둘 다 컷.
오케이.
자, 여기 8배율도 있다. 8배율 먹었다.
오.
얘네 왜 내려서 뒤로 갔을까 갑자기?
<laughs>
삐. 네, 저 웨스트랑 N쪽 다 봐야 돼서 우리.
야, 우리 들어가야 되네.
네, 살짝만 들어가면 돼요. 뒷각 보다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어, 저기 차 뭐야?
저 있다, 사람. 아, 네, 멀어요. 265. 뛴다, 저쪽으로. 이 집으로 뛰고 있어요. 이거 저희 들어가죠, 저희도. 반대쪽에 있는 것 같아요.
어.
근데 저희 뒤쪽에서 오는 걔 봐야 돼요. 이거 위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얘? 얘네 먼저 잡아야 되지 않냐?
아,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.
야, 우리 뒤로 다시 가야 돼.
얘 죽었다.
자기장.
방금 죽었다. 아, 이거 적이네? 뭐야, 피 빨고 있던 적이잖아.
<laughs>
너무 양각인데 이거? 이거 뒷각을 닦는 수밖에 없네요. 아까 걔가 어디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.
저기 있다.
어디?
돌 앞에, 돌 앞에, 돌 앞에.
아, 오케이.
우리 봤어, 우리 봤어.
컷. 갑시다.
오케이.
삐. 이 돌 산 위에 먹으면 될 것 같죠? 반대쪽에 소리.
와우.
막 시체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 사람 보인다.
야, 오른쪽에도 있어.
저기 근데 오른쪽에도 있죠 지금?
나무 뒤에. 나무 뒤에.
얘 붙겠다 지금. 지금 여기 돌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뒤에 연막 온다. 이쪽으로 오겠다. 저기 있다. 나무 뒤에. 기절. 살리려고 그러는 건가? 못 살릴 텐데 이거. 기절한 애는 못 들어왔을 거예요.
우리 뒤에서 안 올려나?
뒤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어딨지? 저 나무들 뒤 중에 하나일 것 같잖아요? 아니네. 돌산 쪽으로 갔나?
뭐야? 내가 뒤에 볼게.
네.
야, 나 여기 올라왔어. 돌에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뒤 뛴다. 한 대. 왼쪽.
돌 왼쪽?
아니, 왼, N 쪽, N. 나무 뒤에 있어요, 지금.
아, 저기 있다. 야, 저 멀리 있어. 개 멀리.
사장님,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. 뭐야.
와, 씨. 대가리 바로 날려버리네. 끝나고.
사장님, 이쪽으로 저희 붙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. 나 이것만 빨고 바로 갈게.
저희 앞에 적 있을 것.
뭐야, 씨, 구상은.
위쪽에도 있다.
와, 자기장 온다, 자기장 온다.
적 저기 앞에 보이죠? 저기 트럭 뒤에 있어요, 지금.
아.
트럭 뒤에 있어요. 트럭 뒤 잡을까요? 아니, 못 잡겠다, 이거.
죽었어.
저기 있다. 저기 있어요.
아, 씨, 잘못 던졌어, 씨.
이쪽 집이 있다.
건물에 있다, 씨.
오씨, 깜짝아.
<laughs> 저 새끼 뭐야? <laughs> 뒤에, 뒤에. 에, 구상 싸움이냐?
오!
예!
<laughs>
<laughs> Nice, nice.
와우.
아, very nice.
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오랜만에 두 자릿수 킬수를 기록했다 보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앞으로 이런 플레이, 잘하는 플레이, 재미있는 플레이 다 스트리밍에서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. 자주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